이 사람의 이름은 스즈키 칸타로입니다. 1945년 4월 7일부터 8월 17일까지 일본 내각 총리 대신이었는데요. 78세의 나이로 내각 총리 대신에 취임해 일본의 항복을 이끌었습니다. 이 사람은 해군 대장을 지낸 해군 출신인데요. 1924년에 연합함대 사령장관을 거쳐 이후 군령부 총장까지 지내기도 했습니다. 나름대로 일본 현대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스즈키 칸타로가 해군 대좌였던 1912년에 이상한 사건 하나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 함의 이름은 닛신, 1904년에 취역한 일본 해군의 군함인데 그 당시 분류는 장갑 순양함이었습니다. 이 함은 일본이 건조한 것은 아니었고 스토리가 좀 있습니다. 19세기 후반부터 남미의 아르헨티나와 칠레 사이에 국경 분쟁이 있었는데 이 분쟁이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한 아르헨티나는 이탈리아에 장갑 순양함 두 척을 발주합니다. 그러다가 1902년 영국의 중재로 국경 분쟁이 일단 해소되는데요. 이제 군함이 필요 없어진 아르헨티나는 이 두 척을 매물로 내놨고 일본이 이 두 척을 구입해 1904년에 그중 하나를 닛신이란 이름으로 취역시켰습니다. 닛신은 1905년 5월 27일에 쓰시마 해전에도 참가하는데요. 대열의 선두에 섰다가 집중 사격을 받아 많은 사상자를 내기도 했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주포의 포신이 폭발해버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당시 닛신에는 이후 연합함대 사령장관을 지내는 야마모토 이소로쿠가 소위 후보생으로 닛신의 승함에서 전투에 참가했었는데요. 여기서 부상을 당해 왼손 집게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을 잃었습니다. 야마모토가 손가락을 잃은 부상의 원인이 바로 이 포신의 폭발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1934년에 찍은 이 사진을 보면 왼손 손가락 두 개가 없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7년여가 흐른 1912년 11월 18일 닛신은 훈련과 관함식을 마치고 귀환하던 중 시즈오카현 시미즈항에 기항하게 되는데요. 18일 오후 6시 50분경 후방 포탑 부근 화약고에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재빨리 화약고에 해수를 주입해 큰 피해는 없었지만 사망 2명, 부상 17명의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닛신이 요코스카로 회항한 이후 당시 순양전함 츠쿠바의 함장이었던 스즈키 칸타로 대좌가 조사위원장이 되어 사고 원인 조사에 들어갑니다. 약 10일간의 조사 끝에 위원회는 화약의 자연 발화가 원인이라고 결론을 내리는데요. 시간이 흐른 뒤인 1913년 8월 전역 후 살인사건으로 조사를 받던 전직 닛신 승조원인 예비역 2등 병조 1명이 조사 과정에서 자기가 1년 전 닛신의 화약고를 폭발시켰다고 자백했습니다. 군 생활에 불만을 품고 있던 그는 당시 닛신 함장에게 위협적인 편지까지 보내며 자기의 불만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함장이 이를 묵살하자 결국 폭파 사고를 일으켰다고 자백했습니다.
범행을 일으킨 예비역 2등 병조는 다음 해인 1914년 군법회의에서 사형 판결을 받고 1914년에 처형됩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당시 일본군 내에서 군 조직 내 불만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1943년에 침몰한 전함 무츠에서도 내부 수병의 불만이 원인으로 지목되었다는 것입니다. 30년의 세월을 건너 닛신과 무츠에서 일어난 두 번의 폭발은 지금도 여전히 해답 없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